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은 2024년 8월 20일 화요일 저녁 긍정확언 방송 158일째입니다. 오늘은 동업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여러분, 살면서 어떤 일을 할 때 절대 동업을 하지 마십시오. 제가 동업을 정말 많이 했는데 단 한 번도 성공한 적이 없습니다. 100% 대한민국에서 동업하면 100% 다 깨집니다. 처음에는 좋게, 아주 좋게 시작을 하더라도 나중에는 네가 일을 많이 했니? 내가 일을 많이 했니? 이 분야는 내 분야인데 너는 뭐니? 너는 뭐 했니? 반드시 금이 가면서 그 동업이 깨지게 되어 있습니다. 바로 100% 동업에서 깨진 장본인이 바로 접니다. 그런데 세상 사람들이 동업을 사람들하고 절대 하면 안 되지만 또 반드시 다들 동업을 하고 있습니다. 이게 무슨 뚱딴지 같은 소리냐고요? 우리는 신과 동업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어떤 일을 할 때 우리는 신과 동업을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신과 동업한다는 사실을 그냥 믿기만 하시면 됩니다. 우리는 신과 동업을 하고 있습니다. 그 사실을 믿으면 사실은 신은 절대 불가능도 없고 두려움도 없고 어떤 의심이나 걱정이 없습니다. 그런데 신과 동업한다는 사실을 모르고 믿지 않으면 내가 그 일을 함으로써 두려움에 떨고 의심하고 걱정하고 계속 걱정하는 그런 삶을 살 수밖에 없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신과 동업하고 있습니다. 불가능이 없는 신과 동업을 한다는 사실을 그냥 믿기만 하시고 내 동업자는 신이다. 신은 불가능과 두려움과 의심과 걱정이 없는 나의 파트너, 나의 동업자이다라는 생각을 그냥 믿고 내가 좋아하고 내가 하고 싶은 일을 꾸준히 꾸준히 밀고 나가시면 됩니다. 왜? 동업자인 신이 절대 인간처럼 배신하거나 배반하지 않고 우리를 불가능 없이 도와주기 때문입니다. 신과 동업한다는 사실을 다시 한번 믿으십시오. 저녁 긍정 확언 외치겠습니다. 나는 참 행복해. 못할 것도 없지. 나는 참 건강해. 나는 참 풍요로워. 나는 참 운이 좋아. 나는 날마다 모든 면에서 점점 더 좋아지고 나아지고 있다. 나는 한 시간에 100만 원 이상의 가치를 인정받는 베스트셀러, 베스트셀러, 베스트셀러 저자 및 강사가 되었다. 이 모든 것이 감사합니다. 파이팅!